지난 24일 사랑의교회 헌당 감사 랑랑 마스터클래스가 열렸습니다. 클래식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음악 전공 학생, 또 많은 음악인들이 교회를 방문했습니다. 시작에 앞서 오정현 담임 목사는 헌당 감사 랑랑의 마스터클래스를 함께하게 되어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했고, 랑랑도 교회에서 관객을 만나게 돼 감사하다는 뜻을 전한 후 본격적인 마스터클래스를 시작했습니다. 전통적인 마스터클래스와는 차별성을 두고 대중적인 곡을 선곡해 직접 연주 시범을 보이고 곡 해석에 대한 방향을 제시했습니다. 전공 학생들의 연주를 듣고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 써서 가르쳤는데요. 쉽고 명쾌한 설명이 돋보였고 다양한 표정, 몸의 움직임으로 특별한 마스터클래스를 선보였습니다. 또 관객들이 미리 작성한 질문에 매우 진솔하게 답변했고, 베토벤의 엘리제를 위하여, 멘델스존의 물레의 노래 등을 연주, 또 앵콜곡으로 쇼팽의 왈츠까지 랑랑만의 열정적인 무대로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. 클래식계의 스타, 천재 피아니스트 랑랑의 마스터클래스. 헌당 감사 기념으로 교회 공간을 공유한 의미 있는 자리가 됐습니다. 앞으로도 영적 공공재로서, 열린 공간으로서 예술 문화를 공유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